오월 삼일 화요일 아침 보리떡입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팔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여러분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다는 것을 믿을 수 없는 일로 여기십니까? 사실 나도 한때는 예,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반대하는 데에 할 수 있는 온갖 일을 다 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런 일을 예루살렘에서 하였습니다. 나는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었고 그들이 죽임을 당할 때에 그 일에 찬동하였습니다. 그리고 회당마다 찾아가서 여러 번 그들을 형벌하면서 강제로 신앙을 부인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나는 그들에 대한 분노가 극도에 다다랐으므로 심지어 외국의 여러 도시에까지 박해의 손을 뻗쳤습니다. 한 번은 내가 이런 일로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과 위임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쿠스로 가고 있었습니다. 임금님, 나는 길을 가다가 한낮에 하늘에서부터 해보다 더 눈부신 빛이 나와 내 일행을 둘러 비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땅에 엎어졌습니다. 그때 히브리 말로 나에게 사울아, 사울아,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돋친 채찍을 발길로 차면 너만 아플 뿐이다 하고 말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주님께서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이다. 자, 일어나서 발을 딛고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목적은 너를 일꾼으로 삼아서 내가 나를 본 것과 내가 장차 네게 보여줄 일의 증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이 백성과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너를 건져내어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낸다. 이것은 그들의 눈을 열어주어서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서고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며 또 그들이 죄사함을 받아서 나에 대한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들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바울은 예수를 따르는 이들을 잡아 가두려고 다마스쿠스로 가던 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사도행전은 이 사건에 대해서 세 번이나 증언합니다. 첫 번째 구 장의 증언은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의 설명이고 이십이 장은 예루살렘에 갔다 체포된 바울이 사람들을 향해 증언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십육 장의 증언은 재판을 기다리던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그 사건에 대해 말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총독을 만나기 위해서 가이사랴에 온 아그립바 왕은 총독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바울에 대한 고발 사건을 알게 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로부터 고발을 당한 상황이었습니다. 총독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고발건에 대해서 재판을 받을 것인지 물어보았지만 로마 시민권자였던 바울은 이를 거절하고 로마 감옥으로 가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황제에게 상소할 권리가 있었고 이 상소로 인해 총독은 바울을 반드시 로마로 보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문제는 로마로 보낼 공문서에 기록할 만한 죄가 바울에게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총독이 볼 때는 그저 유대교인들의 내부적인 문제로 보일 뿐이었지요. 총독은 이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고 이런 상황을 아그립바 왕에게 공유합니다. 그러자 유대인 출신인 아그립바 왕이 바울의 증언을 직접 들어보겠다고 나섭니다. 그리고 바울의 청문회가 열립니다. 아그립바 왕은 바울에게 할 말이 있으면 말을 하라고 기회를 줍니다. 바울은 왕 앞에서 자신의 입장을 변호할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 자리에서 자기를 변호하기보다 복음을 전하는 자기의 이야기를 연설을 시작합니다. 먼저 바울은 자기가 살아온 삶을 간략하게 소개합니다. 자신이 아주 엄격한 바리새파 전통을 지키면서 살아왔다는 이야기, 그리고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이들을 박해했던 이야기, 그리고 그 일을 위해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 일어났던 그 회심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인 이십육 장에는 구 장에서 자세하게 기록하지 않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구 장에서 만난 주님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본인을 간단하게 소개하시지만 이십육 장에서는 주님께서 바울에게 아주 구체적인 소명을 주십니다. 첫 번째로 먼저 바울에게 일어나서 발을 딛고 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본 것과 장차 볼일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방 사람들의 눈을 열어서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에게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바울에게 주신, 그 자리에서 주신 소명이었습니다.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은 가장 먼저 일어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상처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더 이상 슬퍼하거나 연민에 빠져 있지 말고 일어선 사람이 되라고 하시는 것이지요. 신앙인들은 계속해서 일어서는 사람입니다. 넘어지고 절망하고 상처 입어도 그 자리에 계속 주저앉아서 자기 연민에 빠지거나 그 상처를 곱씹고 절망에 빠져 있지 아니하고 다시 옷을 털고 일어서는 사람, 오뚜기처럼 계속해서 일어서는 사람이 바로 신앙인입니다.
일어서라는 주님의 말씀은 다그치듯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모습으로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일어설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손을 잡고 힘껏 일으키시면서 우리에게 일어서라, 일어서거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을 열어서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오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일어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는 슬픔에 빠질 수는 있지만 분노에 사로잡히거나 자기 연민에 사로잡혀서 계속해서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털고 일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빛의 사람으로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두 번째로 본 것이 아니라 볼 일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엄격한 바리새파 사람으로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던 사람이었고 이름 있는 선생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많은 것을 배운 박식한 사람이었으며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그 시대의 완벽한 인간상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난 바울은 그 모든 것이 오물이라고 표현합니다. 신념이라는 것은 숭고한 것이지만 자기가 이룬 것, 자기가 본 것에 갇힌 신념은 강할수록 위험합니다. 이전에 바울은 자기가 본 것을 확신하는 신념으로 살았고 그 신념을 충실하게 지키고자 예수님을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자기가 본 것, 자기가 아는 것, 자기가 경험한 것으로만 신념을 삼는 사람이 아니라 앞으로 볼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것, 우리가 배운 것을 전부로 삼는 신념은 예수를 핍박하는 신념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인정하고 앞으로 볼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신앙은 다른 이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이끌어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주님을 핍박하러 가는 길에서 주님을 만난 바울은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자기가 아는 것, 자기가 배운 것, 그리고 자기가 지켜온 것, 곧 자기가 본 것에 사로잡혔던 눈을 주님은 멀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바울들이 본 것, 바울이 경험한 것을 잊고 앞으로 볼 것을 기대하는 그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눈이 열리고 나서야 비로소 바울은 다른 사람의 눈을 여는 그런 소명을 받은 사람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우리의 신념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붙잡은 신념들이 우리가 아는 것, 또 배운 것, 경험한 것을 전부로 삼은 그런 신념은 아닌지, 아니면 볼 것을 기대하면서 만들어져가는 그런 신념인지 우리가 돌아보는 그런 하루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본 것을 확신하는 신념을 내려놓고 앞으로 볼 것을 기대하는 눈을 뜰 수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눈뜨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신념을 돌아봅니다. 그 신념이 우리에게 손해를 감수하게 하고 윤리와 도덕을 지키게 하며 이웃을 살피게 하는 귀한 신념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본 것, 아는 것, 내가 경험한 것만 쌓여 만들어진 신념이라면 주님을 따라가는 신앙이 되기에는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가 본 것으로 이루어진 신념을 넘어서서 장차 올 일을 기대하고 볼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다른 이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해낼 수 있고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소서. 본 것에 사로잡히지 않고 볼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